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완벽한 교육 환경과 자연 친화적인 숲세권의 단지 조성, 또 국내 최대 규모 반도체 클러스터 배후의 확실한 미래 비전까지 더해진 용인 둔전역 에피트입니다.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포곡읍 금어리 육백사십의 일 번지 일원에 조성되는 에이치엘 디엔아이 한라건설에서 시공하는 일반 분양 아파트인데요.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 열세 개 동, 총 천이백칠십오 세대 대단지 조성과 더불어 선호도 높은 중소형 평형대의 다양한 타입으로 공급하고 있고요. 입주는 이천이십칠 년 칠월로 예정돼 있습니다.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와 계약 조건에 대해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십팔 평형 구조의 경우 분양가는 삼억대부터, 삼십삼 평형 구조는 사억대부터 만나보실 수 있고요. 계약 조건은 평형대와 상관없이 단 일 차 계약금 천만 원만 납부하시면 희망하시는 동호수 선택이 가능하고 삼월부터는 분양권 전매 또한 자유롭게 가능해집니다.